원하는 그림까지는 그려졌는데 그 이후에 약간의 실수 하나 때문에 막히면서 역전당하는 그림이 계속 나왔거든요. 근데 박근일은 역전해서 올라갔잖아요. 지금 고석현도 좀 다시 한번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오 세트까지는 끌고 가야죠.
네, 저 오늘 어윤수 선수는 뭐 어떤 경기 양상이 지금 펼쳐지든 집중하면서 잘 막아내고 있어요. 어, 오늘 어윤수 선수의 이 감이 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원래 이제 어윤수 선수가 전성기 시절 보냈을 때 결승 계속 올라갔을 때도 저그 대 저그만큼의 만났을 때 절대 지지 않을 그런 포스를 뿜- 뿜어냈었어요. 상대가 어떤 올인을 하더라도 항상 막아내면서 이겨왔었, 어, 이겨왔었던 그런 어윤수 선수이기 때문에 고석현 선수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그런 빌드가 나와도 크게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정말 정교한 컨트롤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네, 고석현 선수 오늘 출발이 좋지 못합니다. 이번 경기 잡아내지 못한다면요, 코드 S의 꿈은 접어야 돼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육 핫식스 GSL 시즌 투 코드A
얼어붙은 사원에서 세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파란색 저그진영 어윤수 선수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수,
산란못을 먼저 울리는 어윤수 선수, 오늘 경기 감각이 매우 날카롭습니다. 상대방의 그 움직임을 보면서 상대방의 몰래 확장 기지로 파악을 했고, 이전 경기 들어오는 공격을 좀 컨트롤을 막아내면서 값진 승리를 따냈죠. 이 대 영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 진영 고석현 선수입니다.
진에어 그린윙스 현,
오늘 준비해온 이 빌드는 정말 날카롭거든요.
반짝이는 최고예요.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모, 모든
지금도.
네.
빌드가 어윤수를 상대로, 어윤수가 아니었고 그냥 ladder 경기였으면 지금 세 경기 모두 이겼을 겁니다.
네.
그럼 삼 대 영 승리로 코드 S잖아요. 근데 이걸 ladder 경기가 아니고 심리전이 가미된 대회고 오 판 삼 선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고석현 선수가 많이 피치에 몰리고 있는 그림이에요.
음. 네. 고석현 선수가 참 성실한 선수거든요. 항상 연구에 매진하고요.
네, 아 그리고 게임도 항상 많이 하는 그런 그 선수예요. 그래서 ladder에서도 항상 어느 정도의 그 순위와 경기 수를 이제 항상 가지고 있는 게 고석현 선수죠.
그렇죠. 성실한 선수, 노력하는 선수, 고석현 선수. 뭐 어윤수 선수도 거기에 어, 만만치 않죠? 이 선수도 항상 꾸준히 준비하는 선수예요.
그렇죠. 어윤수 선수도 정말 그 노력의 아이콘이고 일단 성적을 냈었던 선수는 그 클래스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더하는 편인 분들이 많거든요. 어윤수 선수가 그런 편이라서 계속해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고석현의 빌드에 당했더라도 피지컬, 기본적인 컨트롤로 앞서서 막아낸 거죠.
네. 그렇죠.
오, 이것도 봤어요.
또 오늘 나오는 이, 오, 이런 감이라는 거는 연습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아, 이번 세트도 일단 빌드만 봤을 땐 고석현 선수가 해볼 만한데 이제 컨트롤이라는 변수는 여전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좀 불리한 상황이 와도 어윤수 선수는 그걸 컨트롤 능력으로 극복하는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죠.
네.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고석현의 컨트롤을 막아줘야 하는 상황이 그려졌잖아요.
컨트롤과 정확한 판단.
여기서 밀리면 그 자괴감이 좀 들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지금도 앞마당을 사실 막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왕이 네, 지금 빨리 충원이 되질 않고 있어요.
오.
이 여왕이 있어야 입구를 잡아주면서 막는 건데, 아, 이러면 부화장을 일단 줘야 되겠네요.
네. 맹독충까지 갖춰주고 부화장. 네.
근데 일단 앞마당을 내준다라는 것 자체가 상황이 안 좋아질 수 있지만 그래도 운영으로는 괜찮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오!
어, 여왕, 여왕, 여왕.
앞마당에서 여왕을 찍은 거 아니긴 해요.
맹독충 일 점 사 나와야 됩니다.
위기는 곧 기회!
네, 맹독충, 맹독충.
맹독충 일 점 사 나, 안, 안 나오면!
맹독충의 변수!
안 나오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근데 뱅글뱅글.
자, 뒤로 더, 아.
아, 이거요. 그러니까 맹독충에 일부러 터질 필요 없고요.
아!
그냥 뱅글뱅글 돌다가 자연사하면서 같이 터지는 게 최고인데, 이걸, 이걸 어윤수 선수 알고 있어요.
네. 아. 어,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터지나요? 어!
아!
야, 어윤수 선수는 끝까지 침착하게 사용을 해주네요.
네. 이게 맹독충 올인의 정석 컨트롤입니다.
네, 자, 들어가서 저글링이 경기,
이거 완성되면 일벌레 다!
아, 진짜 완벽한 컨트롤.
아, 스물두 개.
치즈!
지제 오늘 이 날카로운 컨트롤 능력이 발휘하면서 어윤수 선수가 가볍게 승리 따냅니다.
지지.
오늘 삼 대 영 승부 고석현 선수 오늘 날카로운, 꽤 날카로운 빌드 준비하는데요.
네.
그걸 전부 다 이겨.